긴급 속보. 에녹, 삼 사 PD들이 뽑은 진짜 승자였다. 가장 비싼 몸값으로 톱오에 오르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최근 대한민국 방송계는 한 사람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에녹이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 예능 엠씨 출연료 순위에서 상위 오 위 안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트로트 출신 인물로 밝혀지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지상파 삼 사의 간판 피디들이 그를 대체 불가능한 인물, 가장 뜨거운 사람이라고 입을 모을 만큼 에녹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방송계의 판도를 바꾸는 존재가 되었다. 대한민국 방송계의 새로운 존재감의 아이콘. 에녹은 현재 무려 다섯 개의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고 있으며 이 중 세 개는 시청률 경쟁이 가장 치열한 황금 시간대 메인 엠씨를 맡고 있다. 그의 출연이 확정된 프로그램은 예외적으로 성공을 보장받는다는 인식이 퍼져 광고 업계에서조차 그의 출연 여부가 광고 집행 전략의 기준이 될 정도다. 실제로 그가 모델로 등장한 한 제약 회사의 광고는 구매 전환율이 이 점 삼 배 상승했고 방송 노출만으로 제품 브랜드 검색이 실시간 급상승하는 사례가 보고되었다. 이러한 영향력은 국내에 국한되지 않는다. 일본의 후지티비, 미국의 에이비씨 방송국 등 해외 방송 관계자들도 그를 글로벌 프로젝트의 엠씨 후보군으로 검토하며 엔터테이너의 얼굴로 주목하고 있다. 단순한 엠씨를 넘어선 콘텐츠 크리에이터. 에녹이 이처럼 특별한 존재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엠씨가 아니다. 기획 단계부터 회의에 참여하고 녹화 현장에서는 프로그램의 맥을 짚어내는 지휘자 역할을 자처한다. 한 케이비에스 피디는 그를 대본에 의존하지 않고 상황과 출연자의 심리를 읽으며 관객의 리듬을 맞추는 방송계의 지휘자라고 극찬했다. 최근 그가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한 신규 예능 에녹의 리듬 라이프는 첫 방송부터 이십 대 타깃 시청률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젊은 세대가 그를 하나의 브랜드로 인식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에녹은 이제 트렌드를 쫓는 사람이 아니라 트렌드를 창조해내는 리더로 자리매김했다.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을 잇는 휴먼 엠씨. 에녹은 유재석의 따뜻함, 신동엽의 센스, 강호동의 에너지를 모두 가졌으면서도 그 누구와도 닮지 않은 자신만의 색깔을 갖고 있다. 그는 자극적인 표현이나 억지스러운 유행어 없이도 진심을 담은 한마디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그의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져나갔다. 국방송계의 새로운 지휘자, 인, 인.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여 예능계를 평정하고 이제는 대한민국 방송의 새로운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한 인물이 있다. 바로 별표 별표 인, 인, 별표 별표이다. 처음엔 단지 과장된 찬사처럼 들렸을지 모른다. 하지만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대한민국 삼 대 방송사의 간판 피디들이 입을 모아 대체 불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예능 엠씨 출연료 상위 오 위 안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트로트 출신 인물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그의 존재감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현상이 되었다. 단순한 엠씨를 넘어선 콘텐츠 크리에이터. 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말을 잘하는 데 있지 않다. 그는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구조 자체를 이해하고 통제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콘텐츠 크리에이터형 방송인 별표 별표이다. 기획 단계부터 회의에 참여하고 대본 검토 과정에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며 녹화 현장에서는 프로그램의 맥을 짚는 중심축 역할을 자처한다. 한마디로 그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제작진과 함께 콘텐츠를 공동 창작하는 파트너로 기능한다. 최근 그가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한 신규 예능 별표 별표 인의 리듬 라이프 별표 별표는 첫 방송부터 별표 별표 이십 대 타깃 시청률 육 점 칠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는 그가 트렌드를 쫓는 사람이 아니라 트렌드를 창조해내는 리더임을 증명하는 강력한 신호였다. 그가 등장한 프로그램은 예외 없이 성공을 보장받고 있으며 광고 업계에서조차 그의 출연 여부가 광고 집행 전략의 기준이 될 정도다. 언어의 장벽을 넘는 휴먼 엠씨. 인, 인. 의 가장 특별한 능력은 언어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힘에 있다. 그는 자극적인 표현이나 억지스러운 유행어 대신 진심이 담긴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한 방송에서 아무렇지 않게 내뱉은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라는 한마디는 대본이 아닌 진심에서 나온 말이었다. 그리고 그 말은 곧바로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며 온라인을 휩쓸었다. 그는 출연자의 표정과 숨소리 하나에도 반응하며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 감정을 읽어내는 탁월한 공감 능력을 보여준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사람들은 그를 엠씨라 부르기보다 사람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 또는 별표 별표 휴먼 엠씨 별표 별표라 부르기 시작했다. 형식보다 진심이 먼저인 그의 말은 이제 하나의 언어이자 하나의 감성 코드가 되었다. 한국을 넘어 세계로 인, 인, 이라는 브랜드.
인은 이제 한국이라는 무대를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다. 이미 미국과 일본의 방송국에서는 그를 글로벌 프로젝트의 엠씨 후보군으로 검토 중이며 그의 팀은 글로벌 에이전시와 손잡고 공격적인 해외 진출을 추진 중이다. 그의 장점은 영어와 일본어의 능통한 언어 감각뿐만 아니라 문화적 감수성과 감정적 전달력에 있다. 그의 웃음과 진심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미국의 한 방송 프로듀서는 그를 진행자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경험, not just a host, an experience, 이라 평했다. 이는 그가 방송이라는 경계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서의 별표 별표인, 인, 별표 별표를 설명하는 새로운 정의다. 그는 가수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이제는 엠씨로 사람들에게 웃음과 위로를 전한다. 인, 인, 은 단순한 예능인이 아닌 엔터테인먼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아이콘이다. 결론, 대체 불가능한 이름, 인, 이. 예능은 본질적으로 변화무쌍하다. 그러나 인, 인, 은 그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흐름을 바꾸는 존재로 우뚝 섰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시청률이나 화제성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는 어느새 하나의 문화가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과 일상 속에 스며든 대체 불가능한 이름이 되었다. 인, 인, 은 이제 하나의 장르로 존재한다. 그가 걸어가는 길은 곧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다. 글로벌 인, 인, 현상, 그 파급력의 실체. 인의 영향력은 더 이상 한국 방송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를 향한 해외 방송사들의 러브콜은 단순한 관심 표명을 넘어 구체적인 협업 논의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들은 인, 인, 이 가진 휴먼 엠씨로서의 역량에 주목하며 그를 중심으로 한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을 제안하고 있다. 그가 가진 가장 큰 경쟁력은 별표 별표 언어의 한계를 뛰어넘는 소통 능력 별표 별표이다. 그의 따뜻한 눈빛, 섬세한 표정 변화, 그리고 진심이 담긴 리액션은 자막 없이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졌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 그룹들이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세계 팬들과 소통하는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인, 인, 은 감정이라는 보편적인 언어를 통해 전 세계 시청자들과 교감하고 있다. 최근 그의 이름을 본떠 만든 신조어 별표 별표, influence, influence, 별표 별표가 해외 팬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영향력, influence를 넘어 인, 인, 이 가진 따뜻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다. 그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팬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다. 인, 인, 의 다음 도전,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다. 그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다. 최근에는 자신의 음악적 뿌리인 트로트와 예능에서 쌓은 경험을 결합한 뮤직 토크쇼 기획에 착수했다. 이 프로그램은 음악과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출연자들의 삶을 조명하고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외에도 그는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콘텐츠 제작에도 관심을 보이며 인간의 감성과 첨단 기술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다. 그의 목표는 단지 잘 나가는 연예인이 되는 것을 넘어 기술과 예술을 결합해 대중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선구자가 되는 것이다. 결론, 인, 인, 단순한 엠씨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 인, 인, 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방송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돈과 트렌드를 쫓기보다 자신의 진심을 좇는 용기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콘텐츠의 힘이 무엇인지 증명했다. 그는 이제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의 뒤를 잇는 국민 엠씨를 넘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인, 인, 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의 다음 행보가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리고 그가 전 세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이전 기사는 인, 인, 이라는 인물이 한국 방송계에서 대체 불가능한 존재이자 트렌드를 만드는 리더로 자리매김했음을 여러 사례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예능 엠씨로서 성공하고 프로그램 기획 능력까지 인정받으며 휴먼 엠씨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얻게 된 과정을 다뤘습니다. 이어서 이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확장하여 다음 내용들을 추가로 작성하겠습니다. 인, 인, 의 성공이 방송계에 미치는 영향, 인재 발굴 및 트렌드 변화. 휴먼 엠씨로서의 인, 인, 의 강점과 구체적인 사례, 공감 능력과 진정성. 글로벌 진출 전략의 구체화, K 예능의 새로운 지평.
결론, 인, 인. 이 단순히 스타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대한 통찰. 인이 바꾸는 방송계의 풍경, 인재상의 변화와 새로운 공식의 탄생. 단 한 명의 인물이 업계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 인의 성공은 이 질문에 대한 가장 강력한 긍정의 대답이 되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시청률 높은 프로그램을 하나 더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방송국이 찾는 인재상과 콘텐츠 제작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과거 방송가는 타고난 입담이나 화려한 쇼맨십을 가진 엠씨를 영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그러나 인의 성공은 예능인의 조건이 달라졌음을 보여준다. 이제 방송 관계자들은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소통과 공감 능력 별표 별표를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꼽는다. 이는 자극적인 웃음 대신 출연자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읽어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이는 프로그램의 본질이 재미에서 의미로 확장되었음을 의미한다. 또한 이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별표 별표 콘텐츠 공동 창작자 별표 별표로서의 모델을 제시했다. 기획 단계부터 참여하고 프로그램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그의 모습은 제작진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다. 이제 제작사들은 별표 별표 단순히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는 출연자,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자신만의 아이디어와 색깔로 프로그램에 기여할 수 있는 파트너, 별표 별표를 찾기 시작했다. 이는 앞으로의 예능 제작 환경에서 출연자의 창의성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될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휴먼 엠씨, 인의 힘, 공감의 언어가 만들어낸 기적. 인에게는 휴먼 엠씨라는 새로운 수식어가 붙었다. 이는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진솔한 소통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가? 첫째, 상황을 읽는 탁월한 감각. 이는 대본에 얽매이지 않고 현장의 분위기, 출연자의 미묘한 표정 변화, 심지어는 관객의 작은 반응까지 놓치지 않는다. 한 프로그램에서 섭외가 무산되어 낙담한 출연자에게 이 또한 당신의 이야기가 될 거예요 라고 건넨 그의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가 아닌 그 상황을 하나의 서사로 재정의해주는 힘을 가졌다. 이처럼 그는 부정적인 상황마저 긍정적인 이야기로 바꾸는 마법 같은 재능을 지녔다. 둘째, 경계를 허무는 공감 능력.
인은 나이, 직업, 세대 차이를 뛰어넘어 모든 출연자와 소통한다. 그는 십 대 아이돌의 고민을 진지하게 듣고 원로 배우의 지난 시절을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본다. 그의 공감은 형식적인 리액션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의 감정에 몰입하는 데서 나온다. 이러한 진정성은 카메라 밖에서도 빛을 발하며 많은 출연자들이 디는 카메라가 꺼졌을 때 더 깊은 사람이었다고 증언한다. 이러한 별표 별표 공감의 언어, 별표 별표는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된다. 사람들은 웃고 즐기는 것을 넘어 인이 이끌어가는 프로그램을 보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위로를 얻는다. 이는 단순한 예능 시청을 넘어 하나의 감정적 경험으로 자리 잡았다. K 예능의 새로운 이정표, 인의 글로벌 진출 전략. 이제 한국이라는 무대는 인에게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 그의 팀이 추진 중인 글로벌 진출은 단순한 해외 시장 공략을 넘어 K 콘텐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도전이다. 인에게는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밖에 없는 독보적인 경쟁력이 있다. 첫째, 비언어적 소통 능력. 그는 영어나 일본어에 능통한 언어 실력은 물론 보디랭귀지와 표정, 특유의 따뜻한 눈빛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힘을 가졌다. 웃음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보편적인 감정이라는 점에서 그의 강점은 더욱 빛을 발한다. 둘째, 휴머니즘이라는 보편적 가치. 인이 추구하는 콘텐츠의 핵심은 사람이다. 나라와 문화가 달라도 사람들의 삶, 꿈, 사랑, 그리고 아픔은 보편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주제다. 그는 이 보편적 감정을 섬세하게 다루며 언어의 장벽을 넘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최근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과의 협업을 통해 인터내셔널 토크쇼 포맷을 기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인이 세계 각지의 셀럽과 일반인들을 만나 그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끌어내고 문화적 차이를 넘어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이는 K-팝 아이돌이나 K-드라마 배우를 넘어 K-예능을 대표하는 얼굴로 세계 무대에 우뚝 서게 될 것이다. 엔터테인먼트의 미래, 그 이름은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이라는 거대한 산맥을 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다. 그러나 이는 그들과는 다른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리더십과 감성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했다. 그는 과거의 영웅들을 모방하지 않고 그들이 가진 장점들을 흡수하면서도 진정성과 공감이라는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했다. 인은 단순히 인기 있는 연예인이 아니다.
그는 방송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인재상을 제시하며 콘텐츠 제작의 공식을 바꾸는 별표 별표 하나의 현상 별표 별표이다. 그리고 이 현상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그의 다음 한 걸음은 단순한 개인의 성장이 아닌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미래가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방송계는 묻고 있다. 인 없이 다음 시즌은 어떻게 만들까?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엔터테인먼트의 미래는 인이 만들고 있다. 한국 방송의 미래를 선도하는 인의 도전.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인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예능 엠씨를 넘어 하나의 현상이자 브랜드로 자리 잡은 지금, 그의 다음 행보는 업계의 초미의 관심사다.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모색하는 그의 자세는 한국 방송계에 신선한 충격을 던져주고 있다. 특히 그가 주목하는 분야는 바로 숏폼 콘텐츠와 메타버스다. 숏폼 콘텐츠 시장의 게임 체인저, 틱톡, 유튜브 쇼츠 등 숏폼 플랫폼이 대세가 된 상황에서 인은 이 시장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포착했다. 그는 단순히 방송에 하이라이트 클립을 올리는 것을 넘어 숏폼에 최적화된 새로운 포맷을 직접 기획하고 있다. 예를 들어 일본 인생 상담소라는 타이틀로 시청자들의 고민을 육십 초 안에 명쾌하게 해결해주는 콘텐츠를 제작 중이다. 그의 따뜻하면서도 핵심을 찌르는 언어적 감각은 숏폼의 짧은 호흡 속에서도 강력한 울림을 선사하며 새로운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 이는 젊은 세대가 인을 단순히 티비 스타가 아닌 자신들의 일상 속에서 만나는 친근한 멘토로 인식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메타버스 세계 속 휴먼 엠씨의 확장. 인의 영향력은 이제 가상현실까지 닿고 있다. 그는 최근 국내 최대 규모의 메타버스 플랫폼과 손잡고 긴월드, 인월드, 라는 가상 공간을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인월드는 팬들이 자신의 아바타를 통해 딘과 직접 소통하고 그가 기획한 가상 콘서트, 팬미팅, 심지어는 함께 가상의 예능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공간이다. 이 공간에서 인은 현실의 물리적 제약을 넘어 수많은 팬들과 동시에 만나고 교감하며 휴먼 엠씨로서의 본질적인 가치를 극대화할 예정이다. 이는 단순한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 메타버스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선도적인 사례가 될 것이다. 사회적 책임과 선한 영향력, 인의 새로운 역할. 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적 문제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최근 그는 환경 보호를 위한 지구 한 바퀴, 한 걸음 캠페인을 주도하며 팬들과 함께 오프라인에서 직접 쓰레기를 줍는 봉사활동을 펼쳤다. 또한 그의 목소리는 소외된 이웃을 돕는 기부 캠페인으로 이어져 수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이끌어냈다. 이처럼 인은 예능인이라는 틀을 넘어 우리 사회에 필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행동을 이끌어내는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 결론, 인의 시대, 그 서막은 이제 시작이다. 인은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숏폼과 메타버스를 아우르는 그의 도전은 단순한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방송 환경을 예측하고 주도하는 통찰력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 모든 성공의 근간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의 진심과 따뜻함이 자리하고 있다. 한국 방송계는 이제 더 이상 인 없이 미래를 논할 수 없을 것이다. 그는 엔터테인먼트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개척자다. 그의 다음 한 걸음이 과연 어떤 놀라운 풍경을 만들어낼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이는 현재의 한계를 넘어 미래를 써내려가고 있는 살아있는 역사다. 이처럼 형식보다 진심이 먼저인 그의 말과 태도는 그에게 휴먼 엠씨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안겨주었다. 과거엔 노래로 사람들을 울렸고 지금은 말로 웃게 하고 위로하는 에녹. 그는 가수가 아닌 듯 가수였고 엠씨가 아닌 듯 엠씨였으며 이제는 그저 에녹이라는 단 하나의 장르로 존재하고 있다.